어, 여기는 원래 그 베란다 공간이었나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 확장을 하면서 이쪽에 장을 만드신 것 같은데 이 장의 쓰임새가 어떻게 될까요?
네. 지금 현재 여기는 커피 내리는 기계를 쓰신다고.
음, 내려 먹는 커피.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물을 넣어야 된대요. 그래서 바로 아래 보시면 숨겨진 공간에 배관이 있습니다.
어, 어디 있어요?
급수관이 이 아래에 있습니다.
어, 저기 급수관이 있구나. 그래서 나중에 여기 설치할 때 구멍 몇 개 뚫어서 설치기사가 설치할 수 있게끔.
네네. 네, 정수기를 여기다 설치하고 여기에 이제 커피기를 올려놓으시면 바로 커피를 내려 드실 수 있는 거죠.
어, 그 물 갖다 안 부어도 되겠네요.
네네.
그리고 여기 또 콘센트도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꽂으면 되고, 나머지 빈 공간에 또 수납 공간을 넉넉히 넣어가지고.
네. 네, 원두 넣어놓고.
네, 깊이도 꽤 깊은데 원래 이렇게 깊었어요?
아니요, 원래는 깊이가 이 정도밖에 안 나오는 뒷벽이 단열벽이었어요.
네.
아무래도 베란다 쪽이 단열벽인데 단열벽이 예전에는 스티로폼을 써서 좀 두꺼운데 아이소피크만 써도 되기 때문에 얇아질 수 있어요.
그냥 하얀 거. 음. 아, 그걸 조금 넓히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최대한 깊게 만들었다.
네, 커피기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를 확보한 겁니다.
아, 그 좋은 장을 만드신 것 같습니다.
네.